자, 교육의 본질을 회복하기 위해 교사들의 역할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그렇다면 학생과 학부모의 역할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저는 먼저 학생의 본분을 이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 권리만을 앞세우기 전에 의무와 책임을 다하는 학생이 되자. 학생의 본분 무엇입니까? 내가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배우고 또한 다른 친구들을 배려하고 열심히 생활하면서 나의 성장을 도모해야 됩니다. 그런데 나의 권리만을 앞세우면서 오히려 다른 사람의 권리를 내가 침해하고 있진 않은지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의 권리가 소중하다면, 내 자신이 소중하다면 다른 사람, 다른 친구, 다른 학생, 그리고 학교에서 같이 만나는 다른 선생님 또한 굉장히 소중한 권리와 소중한 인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의 권리만을 앞세우면서 다른 사람을 괴롭히거나 다른 사람의 어떠한 소중한 권리를 내가 침해한다는 것, 그것은 학생으로서 잘못된 행동임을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나의 인권을 무기로 다른 사람을 괴롭히는 행동 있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나의 권리만을 앞세운다면 그것은 책임 없는 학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권리를 앞세우기 전에 나의 의무, 나의 책임, 그것은 먼저 무엇인지 확인하면서 내가 나의 권리와 책임 그리고 의무가 조화롭게 이루어질 수 있는 학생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학생들의 올바른 성장을 위해서 학부모님들의 역할 또한 굉장히 중요합니다. 학부모가 교사를 신뢰하고 믿고 지지해 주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 아이들의 올바른 성장을 방해하는 그런 교육 요소, 그러한 교사, 그러한 교육 내용이 있다면 정중하게 요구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런 교사 퇴출시켜달라, 그런 교육 시키지 말아달라 요구하셔야 됩니다. 그러나 그 방법이 정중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선생님들은 또한, 그리고 또한 학교는 부모님들의 그런 요구가 정당한 것이라면 반드시 적절한 조치를 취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야 학부모와 교사, 그리고 나아가 학교가, 학교가 서로 신뢰할 수 있습니다. 우리 부모님들이 우리 학교에는, 우리 아이들은, 우리 선생님들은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올바른 교육을 하고 있구나 라는 믿음을 줄 수 있도록 교사가 바뀌어야 되겠지만, 교사가 바뀌기 이전에 부모님들 또한 악성 민원 일삼는 그런 악성 민원을 일삼는 그런 올바르지 못한 행동을 하는 부모들을 부모님들 사이에서 스스로 그분들이 설 곳이 없도록 만들어주는 그런 학부모 문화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학생과 학부모 그리고 교사는 교육을 책임지는 공동체입니다. 이 공동체 간에 서로 간에 믿음이 없다면 교육이 올바르게 될 수가 없습니다. 학부모님들께서도 어, 교사를 믿고 지지하면서 교사들이 그리고 학교에서 아이들을 위한 올바른 교육을 할 수 있는지 건전한, 건전한 감시자가 되어 주십시오. 악성 민원을 일삼는 악덕 학부모가 아니라 건전한 감시자가 되어서 우리 아이들의 교육을 올바르게 이끌어갈 수 있도록 함께 힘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그래야 합니다.